나 마이크 들었다.
네, 마이크가 또 이렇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신났다, 신났다.
<laughs> 너무 좋다.
신났다, 신났다. 기타로 오토바이 탄다, 저희.
안녕하세요. 나미춘 윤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N세대 대표 가수 정모입니다.
와!
와. 아니, 오늘 태진님도 오늘 굉장히 아름다우신데요?
저 화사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협찬인가요?
네. 언제나 감사합니다.
나쁜 놈들, 나한테는, 나한테는 안 주고.
<laughs> 주라 주라 주라.
아, 태진님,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축하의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왜요? 뭐 좋은 일 있어요?
저희가 얼마 전에 경매 행사를 진행을 했잖아요.
맞아요.
아니, 우리 태진님의 사진집이 굉장히 고가로.
나의 각질 에디션이?
<laughs>
<laughs> 저의, 저의 입술!
네.
예!
우와.
어, 이거 뭐야?
잘 안 찍혔다. 어, 저기요.
<laughs> 어, 각질이.
<laughs> 그렇게 하기 싫었어요? <laughs>
아니, 각질이.
어, 어, 아, 그래도 찍혔습니다.
찍혔어요.
네.
네, 찍혔어요. 아주 살짝.
굉장히 아담하게.
네. 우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가 좋은 곳에 네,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빗 베컴 실착 유니폼이 백팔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네. 백팔십. 와!
그런데 김민아 씨의 코프린팅과 재활용품이 백칠십칠만 원.
역시. 와, 역시 대세의 물건을 아주 고가에 <laughs>
역시 대세 중에 대세다. 네. 그 밑에 보면은 윤태진의 친필 사인 사진집 피처링 각질 에디션.
아, 이게 이게 이십사만 원이나. 저 너무 놀랐어요.
와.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더 놀라운 사실.
네.
우리 밑에 정모님 기타가 <laughs> 삼십칠만 원에 얼마짜리 기타였나요?
예, 삼십칠만 원. 정가로, 네, 정가로 이백팔십만 원짜리 기타인데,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laughs> 중요하지 않죠?
네, 뭐 중요하지 않아요.
좋은 일이잖아요, 이거.
그럼요. 정말 많은 스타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스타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소장품 만나볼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집에서 올 때부터 목욕 재개하고 이 느낌이면 될까?
아, 아.
하면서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뭐야, 뭐야? 진짜.
전 세계의 대중음악, 팝음악을 이분들을 빼놓고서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답!
네, 네, 퀸도 물론 대단한 그룹이죠.
퀸! 띠디!
태진님이 생각하는 비틀즈, 그쵸.
비틀즈. 음. 오늘 비틀즈 특집인가요?
딩동댕!
예! 빰빰빰빰빰!
빰빰빰! 태진님에게는 상품으로 각질 에디션.
아, <laughs> 저 많아요, 각질.
아, 많아요?
네.
응. 비틀즈의 소장품으로는 드디어 이랜드에 비틀즈의 소장품이 있다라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랐는데, 많이 있다고요?
와, 아니, 어, 뭐가.
몇 개가 있어요?
이면 거의 비틀즈의 전 재산을 다 쓸어온 게 아닌가라는. 제가 알기로 오늘 비틀즈 말고 또 한 분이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맞습니다. 팝 음악계의 영국 뮤지션들이 획을 많이 그었습니다.
맞아요. 네.
퀸도 있었고요.
음, 음.
그리고 비틀즈, 그리고 솔로 뮤지션 중에 이분도 빼놓으면 안 됩니다.
음.
바로 엘튼 존.
저 너무 좋아요. 왜 범상치 않은 의상, 개성 넘치는 attitude, 완전 존경합니다.
엘튼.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영국의 대표 아티스트 엘튼 존의 소장품까지 저희가 이번에 만나볼 텐데요.
오, 저 근데 이 비틀즈와 엘튼 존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두 분이 같은 컨텐츠로 묶여 나오는 건지 그거 궁금하거든요.
네. 음, 일단 같은 영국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엘튼 존이 존 레논의 아들의 대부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영화 대부 말고.
어. 네.
네. 알고 있죠?
알죠, 알죠.
미안합니다.
네.
그리고 엘튼 존이 비틀즈 각 멤버들과 콜라보레이션 진행을 또 했다고 합니다.
아, 아, 그럼 멤버 한 명뿐만 아니라 다 친했네요, 엘튼 존은.
다 친한 거죠.
아, 역시 인싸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 맞아, 맞아.
<laughs> 자, 그러면은 빨리 소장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저희 앞에 정말 놀랄만한 소장품이 이렇게 딱, 와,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나오네요, 정말.
와, 아니 항상 저는 여기 이랜드뮤지엄 나와서 이 소장품들을 보면 네가 왜 여기 있어?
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을 항상 받는데, 와, 이거 기타인가요?
음. 네네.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왜 있는 거야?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진짜?
와!
아니, 제가 실제로 영국 여행도 갔다 왔거든요.
네.
비틀즈의 그 산실이라고 볼 수 있는 애비로드도 갔다 오고 그 박물관에서도 없어요.
네.
이거 없어요.
그, 그러니까 영국에 가도 이건 볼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왜? 한국에 있거든. <laughs> 역시 달라. 비틀즈는 말씀해 주셨듯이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리라 생각을 하지만 이번 시간에 확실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일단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음악가로 평가받은 영국 출신의 사 인조 록밴드인데요. 영국 출신 뮤지션들이 미국에 진출해서 세계적인 인기를 얻게 된 British Invasion을 선도했고, 당시 락 음악이 엄청 침체되어 있었는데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던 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대흥행했어요.
비틀즈의 음악을 안 들은 나라가 없습니다.
아, 저만 해도 비틀즈 세대가 절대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나는 노래를 다 알고 있어.
네.
난 왜 이 노래를 알지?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음. 요즘은 디지털 음원을 통해서 음악을 굉장히 편하게 듣고 있지만 예전에는 음악의 창구가 라디오였었거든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지금 현재에도 어떤 나라의 라디오에서는 비틀즈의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가장 높게 평가하고 싶은 건 보통 뭐 락밴드나 팝 아티스트 보면은 대중성을 막 따라가다 보면 예술성을 좀 놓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비틀즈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예술성도 겸비했고 플러스 상업성.
맞아요. 아, 네요.
<laughs> 상업성까지 <laughs> 최고였던 완벽했던 그룹이 아닌가.
예. 상업성을 빼놓으면 안 돼. 민주자본주의에서.
그럼요.
예.
자본주의 시대에.
예. 아까 판넬 보시면 아시겠잖아요. 저희 예, 중요해요. 예.
아, 기타를 앞에 놓고 이렇게 자본주의를 논하니까 좀 너무 쑥스러운데.
예. 자본주의가 영국에서 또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laughs>
타임지 선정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인, 로큰롤 명예의 전당 헌액, 영국 음악 명예의 전당 헌액, 미국 의회 도서관 영구 등재 앨범, 그래미 공로상 수상, 그래미 평생 공로상 수상, 역사상 가장 많은 음반을 판 음악가로 기네스에 또 기록이 돼 있고요.
와우! 아.
역대 미국에서 가장 많은 음반을 판 음악가로 기록도 돼 있습니다.
아.
제사십삼 회 천구백칠십 년 아카데미 음악상에서 렛잇비 음악상 수상을 또 했고요.
제가 Let It Be 진짜 좋아해요.
아, Let It Be 좋죠. 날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잘한다. B 중에 최고는 Let It Be죠.
어, 요즘 Be가 대세거든요.
예, 예. Be가 또
Yeah, 다시 돌아왔지. 내 이름 Rain swag을 뽐내. Woo!
대세 of 대세 렛잇비. 예, 일 일 일 깡하십시오, 여러분. 아, 안 돼! 칠 회 그래미 시상식에서 신인상, 구 회 그래미 시상식에서 올해의 노래를 수상을 했고요.
네.
롤링스톤즈 선정 가장 위대한 아티스트로 뽑혔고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빌보드 선정 시대별 아이콘, 빌보드 선정 all-time artist.
전 지구적인 관점에서 일 등 아티스트는 비틀즈다.
그렇죠.
와, 비틀즈의 노래 중에 뭘 제일 좋아하세요?
어, 저는 앞서 말씀하셨던 Let It Be도 너무 좋아하고요.
네.
그리고 또 Yesterday.
Yesterday.
예.
어, 아니, Let it be, yesterday. 뭐지?
미세하게 달라요.
그래요?
Let it be 이거고, Yesterday는 Yesterday 이거고.
아! Yesterday, Let it be, yesterday.
네. Yesterday. 예.
완벽했어.
저희가 어, 영어 잘하세요?
딕션이 완벽했다. 아니요.
근데 뭘 diction이?
<laughs> Yesterday.
아, 영국식이네.
Let it be.
예, 예.
네.
Let It Be, Yesterday 같은 명곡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Hey Jude 좋아하고.
<laughs> 아, Hey Jude도 너무 좋죠.
네네.
Hey Jude, Let it be, <laughs> yesterday.
Jude. 레.
뭐. <laughs> 전 지구적 관점에서 다 약간 통합된 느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뭐지?
괜찮아요? 비틀즈의 멜로디는 다 똑같다.
뭐예요? 원래 이런 건가?
괜찮다고? 아, 원래 안 이러죠. <laughs>
진짜 의문스러운데? Yesterday, Hey Jude. 저는 Let It Be의 가사가 너무 좋아요.
아, 음.
그냥 내버려둬. 수능에 맞게 살아. Let it be, 냅둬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게 좀 우울하거나 뭐 안 좋은 일 있을 때 진짜 Let It Be 진짜 자주 들어요.
아, 사실 저는 Yesterday를 굉장히 좋아했던 이유가 이 멜로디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
기억나죠? Yesterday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Yesterday.
메이저로 Yesterday 굉장히 밝은 분위기일 것 같은데 갑자기 틀어버려요.
응.
All my troubles seem far away.
이요. 왜 Hey Jude.
나나
<laughs> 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나가. 오늘 날씨도 좋은데 나가. 뭐가 자연스러워요?
<laughs>
이게 사람의 감성을 메이저와 마이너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게 예, 밀당하는 거죠.
밀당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꿈속에서 만든 멜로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이런 명 멜로디와 명 코드 진행을 꿈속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냈다라는 것 자체가 계산된 뮤지션이 아니라는 거죠.
네. 음.
정말 그 감성 자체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위대한 뮤지션이라고 할 수 있죠.
진짜.
예, 그만큼 잠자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laughs> 과학이죠?
과학입니다.
예.
예.
자, 다음으로. 자, 그러면 우리 기타를 좀 보도록 하죠.
예, 예. 네.
예.
Walking around you, it's cool.
Please tell me how is this so cool?
예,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예, 와, 잠시만요.
와!
잠시만요.
와! 너무 예뻐.
와. 아, 이게 베이스 기타.
아니, 생각보다 좀 작긴 하네요.
예, 이게 바이올린 베이스라 그래가지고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호프너, 호프너 베이스.
너무 예뻐요. 여기, 여기 각인처럼 사인이 되어 있고.
예, 이게, 이게 실제 멤버들의 사인인가요? 어, 이런, 이런 노브들도 이렇게 보면은 이 당시 때 소재로 만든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요즘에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들은 아니에요.
음.
보면은 어, 잘 움직이네요.
네.
그래도 음, 구리스를 좀 잘 썼나? 음, 잘, 잘 되네.
<laughs> 보존이 잘 됐나 봐요.
예.
진짜 클래식해요. 완전 빈티지함이 완전 멋스럽게 살아있는.
호프너 베이스의 특징은 원래는 일렉 베이스니까 이 속이 꽉 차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살짝 한번 두드려 볼게요. 빈 소리가 나죠.
비어, 네.
네, 안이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 비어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속이 약간 비어져 있는, 네, 베이스이고요.
아.
와, 이렇게 뒷면도 와.
컬러. 와, 아니 이거 너무 멋있다. 진짜 바이올린 베이스요?
네, 바이올린 베이스라는 이제 별칭이 붙어 있는 거죠.
음, 모양이 진짜 바이올린 같기도 하고.
예, 예. 입니다.
전문이 한번 이렇게 그냥 딱 포즈만이라도 치지는 못해도.
어우, 나 어떡하지?
<laughs> 네.
진짜 오늘 의상도 또 이렇게 입고 왔으니까 이렇게 딱 폴 맥카트니의 느낌이 좀 나, 나나요?
와, 아, 와, 진짜. 아, 근데 고정이 되게 잘 됐나 봐요. 이런 줄 같은 것도 녹도 하나도 안쓰럽고.
네. 녹을 약간 벗겨내서 쓸 수도 있다.
아, 벗겨.
네. 아니면 줄을 갈자마자 보존을 한 거죠.
아, 음.
이게 확실히 옛날 악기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게 여기에 이 간격들이 있잖아요.
네. 네.
요즘은 이 간격들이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서 나오는데 보시면 여기는 약간 넓고 여기는 좁고, 이 당시 때는 악기를 사실 만드는 기술력은 지금보다는 발전이 덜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때는 사람들이 손으로 연주를 할 때 더 디테일하게 연주를 했었어야 됐어요.
아. 아. 아, 그럼 지금보다 훨씬 더 악기를 연주하기가 힘들었는데 전 지구적인 명곡이.
힘들었죠. 네. 그렇죠.
와, 이거는 그럼 폴 맥카트니의 기타예요?
그렇죠. 폴 맥카트니가 네, 직접 사용을 했었던.
근데 요 사인이 보니까 당시에 편도선염을 앓고 있던 링고스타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분의 친필 사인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아, 실제로 비틀즈가 사용을 했다라는, 네, 보증서 같은 거고요.
그 보증서 같은. 전 세계 몇 대 없는 기타니까 너무 소중하네요.
네.
와. 이게 그냥 뭐 매직이나 뭐 네임펜이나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각인되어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다.
네, 각인. 네. 조각칼로 이렇게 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 최고야, 이 느낌이.
네. 맞아. 이, 이 빈티지 사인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각칼로 실제로 이렇게 딱.
네. 어.
와.
와, 이거 존 레논이라고 써있다, 여기.
여기군요.
여기다. 이거 존이죠.
아, 이거 제이가 있네.
어.
존 레논.
존 레논. 폴 맥카트니!
야. 어, 여기도 <laughs> 바로 옆에 있었네.
폴! 폴 맥카트니!
아, 이렇게 보니까 이제 보이네요.
네, 네, 네.
신났다, 신났다.
<laughs> 너무 좋다.
신났다, 신났다. 기타로 오토바이 탄다, 거의.
사진. 나 마이크 들었다.
네, 마이크가 또 이렇게 앞에 나와 있으니까, 네, 태진 씨가 한번 한 곡 또 비틀즈 명곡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laughs> 네. 어. 어, 저 너무 좋아요. 전 노래 부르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아, 뭔가 오늘 의상도 이렇고, 어, 저 약간, 약간 버스킹하는 느낌이 드네요.
어, 네네. 오, 네. 어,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관객 여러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Yesterday, yeah, yesterday.
키는 이 정도로. 네, 예, yesterday. 네.
언제 해요?
하나, 둘, 셋, 넷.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Now it looks as though they're here to stay. Oh, I believe in yesterday. Suddenly, I'm not half the man I used to be. There's a shadow hanging over me. Oh, yesterday came suddenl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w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not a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Ooh, ooh, ooh. 저 그거 아세요?
뭐요?
제가 블루투스 마이크를 쥔 이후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진지하게 노래 부른 거 처음이에요.
네. <laughs> 아, 진짜?
진짜. 네. 어, 너무 떨렸어요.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네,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한국 다! 아, 좋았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소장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